선배 가수 김세레나가 KBS 방송에서 후배 송가인을 칭찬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십칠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일 아침마당 화요 초대석에 출연한 김세레나는 송가인의 노래 실력을 높이 평가하며 천재적인 가수가 될 것이라고 극찬했습니다. 김세레나는 국악예술고등학교에서 장학생으로 입학해 창, 팝송, 춤 등 다양한 예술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그녀는 국악 창법 덕분에 성량이 풍부해졌고 어떤 노래를 부르더라도 국악의 특성이 묻어났다며 송가인과 같은 후배들을 칭찬했습니다. 김세레나는 요즘 아이들은 왜 이렇게 노래를 잘하는지 놀랍다. 다들 천재 같다며 송가인의 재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송가인은 최근 더 트로트쇼에서 임영웅과 함께 일 위 자리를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지난 십육 일 방송된 에스비에스 더 트로트쇼에서는 여름 특집으로 다양한 가수들이 출연해 콘서트를 방불케 하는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송가인은 트로트가 나는 좋아요를 디스코 버전으로 열창하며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임영웅은 이번 방송에서도 눈부신 활약을 보였습니다. 그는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일 위를 차지한 이후 여러 곡으로 명예의 전당에 올랐습니다. 임영웅의 연속된 일 위 기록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더 트로트쇼는 이번 여름 특집에서 레전드 가수들이 총출동하여 멋진 무대를 꾸몄습니다. 가수 연준성은 과거 히트곡 못난 놈을 불러 감동을 선사했고 서주경과 강문경은 당돌한 여자로 여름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박구윤은 나무꾼을, 윤수연은 천태만상을 불러 특유의 중독성 있는 멜로디로 무대를 장식했습니다. 김예은은 반전 매력으로 시청자들의 어깨를 들썩이게 만들었고 최진희는 천상재회로 애절한 감정을 표현했습니다. 강진은 땡벌 무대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박현빈은 댄싱퀸으로 라틴 느낌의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송가인의 활동은 앞으로도 많은 기대를 모으며 그녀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팬들에게 큰 기쁨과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송가인의 성공적인 활동을 응원하며 그녀의 다음 행보를 기대하겠습니다.